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석태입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얼굴은 한승규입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생, 우리 나이로 예순두 살입니다. 엠비씨 아나운서 출신입니다. 팔십사 년에 입사했습니다. 그래서 저보다는 방송계 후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한승규가 박근혜 대통령의 후광 아래 국회의원을 네 번이나 했습니다. 친박이라고 분류되는 국회의원이었습니다. 경기도 용인이 지역구입니다. 한승규는 이번에 미래한국당 대표를 맡았습니다. 미래한국당은 미래통합당의 위성정당, 즉 비례대표 정당입니다. 한승규는 이번에 공병호와 함께 공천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공병호는 꽤 유명한 유튜브죠. 구독자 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유영하 변호사. 유영하 변호사는 박근혜 대통령의 대리인입니다. 수감 생활 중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검사 출신입니다. 이 유영하 변호사가 박근혜 대통령의 의도 아래 이번에 미래한국당 공천을 신청했습니다. 그런데 낙선당했습니다. 이에 박근혜 대통령은 상당히 상처를 받은 모양입니다. 도와주려던 나를 능욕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유영하 변호사가 전달한 박근혜 대통령의 메시지입니다. 나라를 위해서 통합의 메시지를 낸 것이 무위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 최대한 절제하면서 나라를 위한 길이라 생각에 통합 메시지를 냈던 것입니다. 그런데 도와주려는 카드를 능욕당한 것이라서 이 효과는 소멸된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두 번 칼질을 당한 것입니다. 지난번 오세훈 서울시장 선거 유세장에서 한번 칼질 당했지 않았습니까? 사람들이 어쩌면 그럴 수 있나요? 이렇게 반문하고 있습니다. 이 사진은 박근혜 대통령이 첫 번째 칼질을 당했던 당시 모습입니다. 이번에 미래한국당 비례대표 공천 결과를 보면 순번 일 위가 조수진이었습니다. 디제이 계열과 가깝다는 그런 언론인입니다. 그리고 또 김무성에게 직접 전화를 했다고 스스로 밝힌 바도 있습니다.
한선교, 박근혜 대통령의 후광 아래 네 번이나 국회의원을 했던 사람. 이런 그가 공병호와 함께 어떤 수작을 부린 걸까요? 공병호는 유승민, 김무성을 굉장히 극찬했던 사람입니다. 한선교의 이런 행동은 황교안 대표와 관련이 있을까요? 정말 궁금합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